자, 프로문 빨러.
아, 정말 저 이렇게 평가할게요.
한달 평가해 주세요. 예.
오늘 그 설문조사 나왔는데 홍준표를 찍었던 사람, 홍준표를 찍었던 사람 중에 50% 이상이 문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진가를 몰라봤다.
그렇죠. 이 정도면 진짜 이거는 더 말할 게 없는 거예요.
말 다 했지 뭐. 네.
문 대통령을 찍은 사람은 당연히 지지하는데 그 홍준표, 새빨간 홍준표, 그 빨간 빤스 홍준표, 홍준표를 지지했던 사람 중에 절반 이상이 문 대통령을
그렇지. 예. 네.
이런 추세라면 홍준표도 지지할 것 같아요.
지지한다.
홍준표.
<laughs>
아니, 그게 홍준표 문재인 지지선언 이러면 대권 지지율 올라간다.
보면 홍준표가 지금 검찰 같은 거 하고 그냥 별로 욕은 안 해. 검찰 욕하고.
왜냐하면 이제 본인 재판이 걸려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지. 홍준표 쫄아 있지.
예.
그 분위기가 안 좋다는 얘기도 들리는데 혹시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조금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니 근데 우리 저기 박변 예언과 예측은 지금까지 다 틀렸어요.
그래?
아니 제가 질문 몇 가지를 했거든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다 틀렸어.
어떻게 다 틀리는데 그렇게 TV에 많이 나와?
지난번에 뭐 돈봉투 그 수사로 갑니까? 수사 가지 이 무식한 놈아.
간다, 간다.
그 수사 안 갔죠?
아, 간다, 지금.
뭐가 너 씨.
유영렬 지금 수사 입건됐어.
아 그래?
유영렬.
이건 아 됐습니까?
부정청, 그, 김영란법 위반으로
좋아. 아니,
김영란법.
입건됐어.
뭐, 똥볼 계속 살 수도 있지. 또 해봐.
유영렬, 또 뭐.
그리고 정유라 구속됩니까? 야 돼지 그거 안 되면 되겠네 이 멍청한 놈아.
되지, 그거를 씨.
그거 안 됐고 다 틀렸어 지금까지.
그래요. 정유라 왜 안 됐어요?
정유라가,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정유라가 안 되는 경우 난 처음 봤어요. 외국에서 데리고 왔는데 구속 안 시키는 경우 처음 봤어요.
너무 예뻐서 안 됐습니까?
왜 이렇게 하노? <laughs> 근데 인물은 좋더라.
<laughs>
아니, 솔직히 우리가 인간적으로. 죄를 진 거는 죄를 진 거고.
그러니까 보수의 이런 점을 우리가 또 배울 필요는 있어. 매사에 너그럽잖아. 관대하고.
아니, 근데 참, 처음에는 나 저래 철이 없나. 막 나와서 막 인터뷰하고 이런 게 좀 이해가 안 되긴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구속 안 된 거는 난 검찰 실수라 생각이 듭니다.
검찰에서 제대로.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공소장이나 특히 구속영장 청구할 때 많이 빠졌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에 그 정유라를 보면서 정치평론가 무용론이 제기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줄곧 언론에서 장시호는 정유라의 엄마 같은 존재다. 맨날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사이가 안 좋더만.
그렇지.
예.
그렇게 나오죠.
아, 사이가 안 좋을 수밖에 없지, 지금은.
아니 원래부터 안 좋았다고.
아, 그거는 개 말이잖아.
이렇게 정유라
만들어낸 것 같아요.
증거가 있어?
주장인데
개 말이지?
정유라도 거짓말 합니까?
많이 하겠지.
야, 걔, 근데 그놈의 집안은 눈만 뜨면 거짓말이요.
<laughs>
근데,
아, 그러니까 엄마한테 불리한 진술하니까 싫어하는 거 아니냐 이러니까 아, 원래 싫어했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근데 그건 자기 얘기잖아.
예.
아, 그래요?
자기 얘기고, 지금 그 장시호는, 계속해서 불리한 증언만 쏟아냈잖아요.
그러니까요.
정유라하고 최순실에. 그게 정유라가 좋아할 수가 없지. 그리고 장시호만 살아났잖아, 지금. 장시호는 지금, 풀려났잖아요?
네.
집행유예야, 장시호는.
그래요?
그럼, 일단 검찰이 구형할 때부터 얼마 안 때려.
그렇지.
오.
그럼 아마 예언 또 해볼까요, 그냥?
네.
<laughs> 예언 또 검찰 2년 구형하고 1년에 2년 나올 겁니다.
아, 해봐. 그래요?
풀려난다고 봐야 돼요.
그렇지. 2년 구형하면 보통 반띵이니까 1년을 해서 집행유예 2년으로 나오겠지.
아, 또 괜히 했다 이것도 최고한테 그걸 말려던 것 같다. <laughs> 내가 한번 맞춘 적이 있거든.
음.
차은택 구형하고 다 맞췄어요 그때.
야,
어.
사건 반장할 때 존나를 다 맞춰가지고 되게 주목받았는데 최욱이 또 바라보는 거 내가 다
어, 오,
다
틀려가지고
아.
틀렸어.
야, 틀릴 수 있지 뭐 그래.
거의 다 틀려가지고.
아니, 근데 김어준은 틀리니까 지랄지랄하고.
아, 얘가 틀리는 게, 얘가 지금 틀리는 게 씨발 사회에 뭔 영향이 있냐?
아, 박근혜 틀리면.
사회에 영향이 있냐?
아, 좋았어.
아이씨.
아, 좋았어.
야, 이게 1타 2피인데?
아, 1대1이야.
다 죽여버리네? 야.
그래서 자괴감이 들긴 들더라. 그 대통령 이제 그 첫 번째 법정 들어갈 때 박근혜 대통령
예. 예.
네.
진짜 종편에 가서 막 얘기했거든. 그 막 머리나 못 올릴 것이다. 그리고 뭐 수갑도 가릴 것이다.
다 틀렸잖아.
<laughs> 다 틀렸는데, 다 틀렸는데.
싹 다 틀려. 씨발 그냥 왜 내 말 들었냐고 반대로 나오고 지랄이야. 사람 꼴 우습게. 백성문이고 양지이고 다 틀렸어 그냥.
아, 다 틀렸는데 본인만.
나 이거 다 틀렸어요.
아, 그러니까
다 머리 못할 거라서 머리도
근데,
박
하고.
다 했죠, 그래요.
대통령이 종편 보다가 요놈들 골탕 먹어봐라. 그래서 머리 막 올리시네.
아이고 다 틀렸어요 그래요 거의 다.
아니, 근데 왜 양지열 백성문한테는 욕 안 하고 자기만 다 얻어먹는 거야? 인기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니에요. 하여튼 이 우리 변호사들도 예측을 좀 잘해야 되는데 또 박근혜 대통령 우리 가급적 봐주면서 비슷하게 해주면 얼마나 좋노.
그러면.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정치평론 하니까 저게 다 틀리는 거야.
<laughs> 우리 정치평론 아니지
그래.
아이씨.
이거는.
변호사는 <laughs> 변호사는 법정으로?
야, 또 지 밥그릇 챙기기 들어가네.
나 머리 올리는 거 맞췄어.
맞췄어?
그럼.
그거 뭐 플라스틱으로 할 거라고 했었잖아.
그래, 플라스틱 할 거 내가 예전처럼 못하지만 그 여자 스타일상 절대로 그렇게 남한테 이게 흐트러 모습 안 보여준다고.
아니, 그, 가오 떨어지는 짓 안 하지.
우린 법적으로 그 안에 미용사가 없고 할 수가 없다고 보니까 그래서 못한다 했는데 지 혼자 할 줄 내 꿈에도 몰랐다 진짜로.
그게 이제 변호사들의 어떤 상상력의 한계지. 그 사람은 <laughs> 박근혜 대통령
<laughs> 지 혼자 씨발 그걸 할 줄 어떻게 알았겠노 우리가.
문화인이란 말이야. 그 법조인의 시선으로 보면 안 되지.
막 돌겠네 진짜. 예상을 못하게만 사람을.
아, 그러면,
예상 안 할 거예요. 예.
변협에서는 변호사 명예 실추건에 관해서 양지열, 백성문도 함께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laughs>
그래요. 우리 문 대통령 얘기하다가 이렇게 흘렀는데 남배우는 한달 어떻게 생각?
네.
취임 한달.
뭐 소통과 소통 아주 좋으셨고 권위주의 없애고 뭐 이런 부분에서 뭐 아주 좋았고 인사 부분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좀 과한 기준이 아니었나 이게 조금
아, 좋아요.
위장자리만 뺐었어도.
그것만 빼도 되는데 지금 많이 걸려 있잖아 이게 너무 많이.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아, 총질
또 내부 총질하나?
아니, 뭐 말을 하자.
아니다.
말을 좀 하자. 아, 더 위기라.
아니 그러니까 자기하고 맞는 거의 뭐 성인의 반열에 올 수 있는 그런 기준 말고 일반인의 기준으로 했었더라면 어땠을까?
너무 많이 걸어놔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래, 최우.
저는 문재인 정부 한달. 아, 너무 속상하다. 벌써 임기가 한 달이 지나.
아, 제가
너무하네.
아, 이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그런 마음이야, 진짜? 정말?
너무 속상합니다.
정말 그런 마음이야?
예.
아, 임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야.
그 세종대왕도 예전에 그 법 할 때 조치할 때 이제 뭐 민간의 지역에 다 내려가서 조사해보고 했다고 해서 국민투표 초기에 했다라는 설도 있잖아. 그러니까 공식은 아니지만 사실 지금 세종대왕도 80% 넘기 어려울 거야. 근데 지금 내려갔다고 해도 80%.
세종대왕을 모르는 국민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때는 백성들이.
그렇겠지.
예.
그렇겠지.
지금 80% 넘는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건 뭐
그러니까 다 지지한다고 봐야지 뭐.
그 내했잖아. 독도가 우리 땅에 물어봤.
아, 캤으니까 하지마. 됐어.
아, 알았게.
자,
그것도 했잖아.
<laughs>
방금 남배우가 인사청문회 얘기했는데 뭐 김상조, 김이수 후보자는 통과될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반대를.
예, 예.
막 부채택 됐다 하는데 통과될 거야, 뭐 거기는.
네.
근데 강경화가 문제잖아.
그렇지.
네.
근데 지금 청와대에서 임명 강행한다는 얘기가 솔솔 나오고 있거든.
어려워. 임명하겠대요. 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문제는 이제 자유한국당의 이제 김선동인가 수석부대표 보이콧 하겠다라고 또 얘기를 했고, 만약에 임명하게 되면 국회 파행은 될 가능성도 있다.
음.
그러니까 이거 지금 대통령 길들이기거든. 어? 우리 보이콧한다? 안 하면?
예전에 했던 그 소대장 길들이기.
그 길들이기야. 길들이기인데 여기에 넘어가면 어? 앞으로 국정 운영하는데 또 힘들어. 계속 야당 눈치 봐야 돼.
근데 종편 형님들은, 보수 형님들 이렇게 말하더라고. 보수 형님들도 웃으면서 해본 놈이나 하지 쉽게 나가는데 못 돌아온다는 거야. 그래 겁나서 못 나간다는 거야.
음.
명분 없이 나가기도 어렵고 나중에 한번 나가면 한 달은 밖에서 농성해야 되는데 안 해봤던 사람들이고, 첫
예.
음.
번째. 두 번째로는 돌아올 수 있는 명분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렇게 겁은 주는데 실행할 가능성은 낮다라는 게
그렇죠.
음.
종편 평론가들의 의견이에요.
야, 이제는 인용 안 해.
<laughs>
야.
<laughs>
살라고, 살라고.
그래서 강행해버려야 돼.
<laughs>
아니 뭐 강행 안 하면 협조해주고 해? 늘 비협조야.
그러니까.
강행해야 돼 이거는.
그렇지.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재미를 한번 들리면 대통령 선거에서는 졌지만 실제로는 자기들이 국정 운영을 하는 듯한
그렇지.
그렇지.
재미를 볼 거 아니야.
그렇지.
조그마한 건수로 하고 계속 이제 코를 걸 거니까.
그래도 최소한 그 국민의당은 좀 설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민의당 홈페이지 개 털렸어.
국민의당.
국민의당이 국민들이 설득해주고 있어 지금.
국민의당 테러 당했어, 홈페이지.
어찌됐든 국민의당은 지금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국민의당이 이 정도 관심 얻기가 힘든 일이잖아. 한 번도 없었던 일인데. 대단한 일이지.
예.
호남에서 없애버린다고 <laughs> 지금 그런 얘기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쥐들도 1년 뒤에 지금 지방선거
지방선거
지방선거 해야 되거든.
있는데 호남에서 박살 날라고 한석도 못 건질 수 있어.
있는데.
그러기 때문에.
그러면 당 존립이 없어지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예.
돌아섭니까?
국민의당은 뭐 붙을, 근데 국민의당은 애매해. 야, 이 민주당 이중대 소리 듣기도 뭐하고 또 비토 놓기도 뭐하고 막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이런 것 같아.
그러니까 꼭 체육 같아.
<laughs> 니랑 똑같은 국민의당 지금.
늘 고민하고.
그래. 아, 요거, 재밌잖아. 공격이지만. 네.
공격 아니야.
<laughs>
팩트야.
너 김어준이야, 이동형이야?
네.
솔직하게 얘기해봐.
아니, 나는,
얘기를 해, 얘기를.
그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국민의 그게 똑같은 거야 지금 상황이.
아니, 그게,
얘는 김어준이지 뭘 고민할 게 뭐 있어.
아, 이게 그 동급으로 놓는 프레임에 말려드는 겁니다.
에이고.
김어준하고 이거 얘를 같이 놓으면 안 되지.
야, 자유한국당과 민주당 동급이 아니야 그러면.
예. 에디세,
전혀 아니죠.
그걸 똑같은 거야.
예.
출연료는 수다맨한테 받고 충성, 공장 가가 하나, 공장.
그래서 약은 거기서 빨아먹고
공장 가가 충성 하나. 그게 의리가.
그래.
동수
그 영화랑 이렇게 연결하니까 그거 들을만 하네.
저래 봐라. 저래. 영화인이야.
<laughs>
근데 1300개의 댓글이 이동형 김어준한테 잽도 안 된다. 이런 걸 한 1300개 달아줘서 고마워요.
고마워?
그럼 급소
급속 올라간 거잖아.
아, 급수 올라가는구나.
올라왔잖아.
야.
<laughs> 발바닥이었는데 어쨌든 비교해줘서 고마워.
유승민을 80% 키운 사람이 박근혜라는 말이 있거든. 박근혜 계속 욕을 해주니까 유승민이 체급이 올라간 거야.
그렇지.
원래 유승민은 또 욕하면 안 되는데
그렇지.
잘 안 보였었죠.
그냥 평범한 국회의원이에요.
이제 그 단어가 <laughs> 입에
<laughs> 김민희 얘기 나온다.
일반
붙었어.
김민희 소리 나온다.
국회의원인데 지금은 중진 대권 후보가 됐기 때문에 박근혜한테 고마울 정도는 아니지만 좀 키워준 거잖아.
그럼 박근혜가 만들어줬지. 그래.
이동형도 고맙다 그래. 그 1300개 댓글한테.
고마워. 1300개 감사해요. 예.
그래.
진짜 그 1300분 짜고르겠다. 야, 어떻게 해서든 상처 주려고 했는데 고맙다고 하니까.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laughs> 야, 이거 속 터지거든.
아우, 짜증나겠다.
아니, 이거를 내가 한두 번 겪었겠어?
<laughs>
봐요.
그래.
짜증나겠다.
민비 특집 했을 때도 박살 났었지?
민비 사화 때,
뭐 황우석 얘기해갖고 또 박살 났었지? 뭐 한두 번이 아니야. 괜찮아. 그래서 뭐 이 정도 뭐야 뭐 별것도 아닌데 뭐.
그래. 이 작가를 키운 8알은 욕이잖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독재자 컨셉이 유지된 거야. 자기 입장에서.
그 저거도 있었어. 환빠.
환파도 있었구나.
환빠들하고도 한 번 붙었거든.
아, 환파.
<laughs> 환빠는 뭔데 또?
황빠도 있었잖아.
그 황빠도 붙었고.
황우석?
그것도 있고 환파, 환단고기도
환빠 한단고기.
한단고기.
한장고기.
있었고,
오늘 뭐 얘기할 것 같은데?
오늘 뒤에 가서 조금 합시다.
오늘 뒤에 잠깐 하기로.
예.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아,
니 좋잖아.
어?
조정환 저 후보자가 자신이 이제 그 해명을 했어. 논란 낸 거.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줘야지.
아니라고.
나는 한단고기 재밌잖아. 소설 이런 거.
재밌잖아. <laughs> 아,
왜?
그걸
재밌는데 그걸 지금 진실로 믿어버리면 안 되는 거지.
아니, 그걸 소설로 생각하면 괜찮지.
<laughs> 누가 바보처럼 바이칼호 우리나라 땅이라고?
판타지 소설로 보면 문제 없지.
그래, 그러지.
미친나.
아니, 유라시아 대륙이 다 원래 우리 건데,
<laughs>
그냥 우주씨 다, 뭐, 은하계 다 우리 거라까지 그냥.
일이 좀 꼬여가지고 지금 토끼 꼬리까지 밀려온 거야. 이렇게 보는 거지.
말이 되나.
판타지 소설이지.
재미로 그냥 보면, 또 이것도 믿고 또 우리나라 욕하는 사람 또 생기나?
아, 그때 난리 났었다니까.
많이 생기지. 빠들이 있다니까.
환빠들 와가지고.
아, 그래?
너 이제 1300개야, 이제 니.
<laughs> 1300개야.
그 소설이란 단어는 굉장히 자극하는 단어입니다.
그렇지. 그 사람들이
예.
실화야, 그게 그러면?
예.
제일 싫어하는 얘기가 소설이야.
단군이 바이칼호에 있었어? 말이 되나.
환빠들 몰려오시기 바랍니다. 박지훈 소설이라고 했습니다. 예.
좌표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좌표 찍어주시고.
박지훈입니다.
예. 많은 카페 있을 거야. 한단고기 카페. 좌표 찍어주시기 바라고.
있어.
자, 프로문 빨러. 한 달 평가해 주세요.
아, 정말, 저 요렇게 평가할게요.
예.
오늘 그 설문조사 나왔는데, 홍준표를 찍었던 사람.
네.
홍준표를 찍었던 사람 중에 50% 이상이 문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 진가를 몰라봤다.
그렇죠. 이 정도면 진짜 이거는 더 말할 게 없는 거예요.
말 다 했지 뭐. 네.
문 대통령을 찍은 사람은 당연히 지지하는데 그 홍준표!
그렇지. 예.
새빨간 홍준표!
네.
그 빨간 빤스 홍준표! 홍준표를 지지했던 사람 중에 절반 이상이 문 대통령을 지지한다.
이런 추세라면 홍준표도 지지할 것 같아요.
홍준표.
네.
아니, 그게 홍준표 문재인 지지선언 이러면 대권 지지율 올라간다.
<laughs>
보면 홍준표가 지금 검찰 같은 거 하고 그냥 별로 욕은 안 해. 검찰 욕하고.
왜냐하면 이제 본인 재판이 걸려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지. 홍준표 쫄아 있지.
네.
그 분위기가 안 좋다는 얘기도 들리는데 혹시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조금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니 근데 우리 저기 박변 예언과 예측은 지금까지 다 틀렸어요.
그래?
아니 제가 질문 몇 가지를 했거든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다 틀렸어.
어떻게 다 틀리는데 그렇게 TV에 많이 나와?
지난번에 뭐 돈봉투 그 수사로 갑니까? 수사 가지 이 무식한 놈아.
간다, 간다.
그 수사 안 갔죠?
아, 간다, 지금.
뭐가 너 씨.
유영렬 지금 수사 입건됐어.
아 그래?
유영렬.
이건 아 됐습니까?
부정청, 김영란법 위반으로
좋아. 아니,
김영란법.
입건됐어.
뭐, 똥볼 계속 살 수도 있지. 또 해봐.
유영렬, 또 뭐.
그리고 그 정유라 구속됩니까? 야 돼지 그거.
되지.
그 장시호는 계속해서 불리한 증언만 쏟아냈잖아요.
그러니까요.
정유라하고 최순실에. 그게 정유라가 좋아할 수가 없지. 그리고 장시호만 살아났잖아 지금. 장시호는 지금 풀려났잖아요.
네.
집행유예야 장시호는.
그래요?
그럼 일단 검찰이 구형할 때부터 얼마 안 때려.
그렇지.
오.
그럼 아마 예언 또 해볼까요, 그냥?
네.
<laughs> 예언 또 검찰 2년 구형하고 1년에 2년 나올 겁니다.
아, 한번 해봐. 그래요? 오.
그렇지.
풀려난다고 봐야 돼.
2년 구형하면 보통 반띵이니까 1년을 해서 집행유예 2년으로 나오겠지.
아, 또 괜히 했다, 이것도 최고한테 그걸 말려던 것 같다. <laughs> 내가 한번 맞춘 적이 있거든. 차은택 구형하고 다 맞췄어요, 그때.
야, 어, 오,
사건 반장할 때. 존나를 다 맞춰가지고 되게 주목받았는데, 최욱이 또 바라보는 거 내가 다 틀려가지고.
다 틀렸어.
아.
야, 틀릴 수 있지 뭐 그래.
거의 다 틀려가지고.
아니, 근데 김어준은 틀리니까 지랄지랄하고.
아, 얘가 틀리는 게, 얘가 지금 틀리는 게 씨발 사회에 뭔 영향이 있냐?
아, 박배는 틀리면.
사회에 영향이 있냐?
아, 좋았어.
아이씨.
아, 좋았어.
야, 이게 1타 2피인데?
아, 1타2피야.
다 죽여버리네? 야.
그래서 자괴감이 들긴 들더라. 그 대통령 이제 그 첫 번째 법정 들어갈 때 박근혜 대통령
예. 예.
네.
진짜 종편에 가서 막 얘기했거든. 그 막 머리나 못 올릴 것이다. 그리고 뭐 수갑도 가릴 것이다.
뭐, 다 틀렸잖아.
다 틀렸네, 다 틀렸네.
싹 다 틀려. 씨발 그냥 왜 내 말 들었냐고 밤대로 나오고 지랄이야. 사람 꼴 우습게. 백성문이고 양지이고 다 틀렸어.
안 되면 되겠네, 이 멍청한 놈아.
그렇지.
그거 안 됐고. 다 틀렸어, 지금까지.
그래요. 정유라 왜 안 됐어요?
정유라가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정유라가 안 되는 경우 난 처음 봤어요. 외국에서 데리고 왔는데 구속 안 시키는 경우 처음 봤어요.
응.
너무 예뻐서 안 됐습니까?
왜 이렇게 하노? <laughs> 근데 인물은 좋더라.
<laughs>
아니 솔직히 우리가 인간적으로 죄를 진 거는 죄를 진 거고.
그러니까 보수의 이런 점을 우리가 또 배울 필요는 있어. 매사에 너그럽잖아. 관대하고.
아니 근데 참 처음에는 나 저래 철이 없나 막 나와서 막 인터뷰하고 이런 게 좀 이해가 안 되긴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구속 안 된 거는 난 검찰 실수라 생각이 듭니다.
검찰에서 제대로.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공소장이나 특히 구속영장 청구할 때 많이 빠졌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에 그 정유라를 보면서 정치평론가 무용론이 제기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줄곧 언론에서 장시호는 정유라의 엄마 같은 존재다. 맨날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사이가 안 좋더만.
그렇지.
예.
그렇게 나오죠.
아, 사이가 안 좋을 수밖에 없지 지금은.
아니 원래부터 안 좋았다고.
아, 그거는 개 말이잖아.
만들어낸 것 같아요.
이렇게 정유라 주장인데
증거가 있어? 개 말이지?
아, 정유라도 거짓말 합니까?
많이 하겠지.
야, 걔 그놈의 집안은 눈만 뜨면 거짓말이요.
<laughs>
근데
아, 그러니까 엄마한테 불리한 진술하니까 싫어하는 거 아니냐 이러니까 원래 싫어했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근데 그건 자기 얘기잖아.
네. 자기 얘기고 지금
아, 그래요?
그냥
아, 다 틀렸는데 본인만.
나 이거 다 틀렸어요.
아, 그러니까
다 머리 못할 거라서 머리도
근데
박
하고.
다 했죠 그래요.
대통령이 종편 보다가 요놈들 골탕 먹어봐라 이러면서 머리 막 올리시네.
아이고 다 틀렸어요. 그래요 거의 다.
아니 근데 왜 양지열 백성문한테는 욕 안 하고 자기만 다 얻어먹는 거야? 인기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니에요. 하여튼 이 우리 변호사들도 예측을 좀 잘해야 되는데 난 또 박근혜 대통령 우리 가급적 봐주면서 비슷하게 해주면 얼마나 좋노.
그러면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정치 평론 하니까 저게 다 틀리는 거야.
<laughs> 우리 정치평론 아니지
그래.
아씨.
이거는.
변호사는 <laughs> 변호사는 법정으로?
야, 또 지 밥그릇 챙기기 들어가네.
나 머리 올리는 거 맞췄어.
맞췄어?
그럼.
그거 뭐 플라스틱으로 할 거라고 했었잖아.
그래, 플라스틱을 할 거야 내가. 예전처럼 못하지만 그 여자 스타일상 절대로 그렇게 남한테 이게 흐트러 모습 안 보여준다고.
아니, 그 가오 떨어지는 짓 안 하지.
우린 법적으로 그 안에 미용사가 없고 할 수가 없다고 보니까 그래서 못한다 했는데 지 혼자 할 줄 내 꿈에도 몰랐다 진짜로.
그게 이제 변호사들의 어떤 상상력의 한계지. 그 사람은 <laughs> 박근혜 대통령
<laughs> 지 혼자 씨발 그걸 할 줄 어떻게 알았겠노 우리가.
문화인이란 말이야. 그 법조인의 시선으로 보면 안 되지.
막 돌겠네 진짜. 예상을 못하게만 사람을.
아, 그러면
예상 안 할 거예요. 예.
변협에서는 변호사 명예 실추건에 관해서 <laughs> 양지열, 백성문도 함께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그래, 우리 문 대통령 얘기하다가 이렇게 흘렀는데 남배우는 한달 어떻게 생각?
네.
취임 한달.
뭐 소통 아주 좋으셨고 권위주의 없애고 뭐 이런 부분에서 뭐 아주 좋았고 인사 부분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좀 과한 기준이 아니었나 이게 조금
아 좋아요.
위장자리만 뺐었어도.
그것만 빼도 되는데 지금 많이 걸려 있잖아 이게 너무 많이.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아, 총질
또 내부 총질하나?
아니, 뭐 말을 하자.
아니다.
말을 좀 하자. 아, 더 위기라.
아니 그러니까 자기하고 맞는 거의 뭐 성인의 반열에 올 수 있는 그런 기준 말고 일반인의 기준으로 했었더라면 어땠을까?
뭐 많이 걸어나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래, 최후.
저는 문재인 정부 한달. 아, 너무 속상하다. 벌써 임기가 한 달이 지나.
아, 제가
너무하네.
아, 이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그런 마음이야, 진짜? 정말?
너무 속상합니다.
정말 그런 마음이야?
예.
아, 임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야.
그 세종대왕도 예전에 그 법 할 때 조치할 때 이제 뭐 민간의 지역에 다 내려가서 조사해보고 했다고 해서 국민투표 초기에 했다라는 설도 있잖아. 그러니까 공식은 아니지만 사실 지금 세종대왕도 80% 넘기 어려울 거야. 근데 지금 내려갔다고 해도 80%.
세종대왕을 모르는 국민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때는 백성들이.
그렇겠지.
예.
그렇겠지.
지금 80% 넘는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건 뭐
그러니까 다 지지한다고 봐야지 뭐.
내 캤잖아. 독도 우리 땅에 물어봐.
아, 캐스니까 하지마. 됐어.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그것도 했잖아.
<laughs>
방금 남배우가 인사청문회 얘기했는데 뭐 김상조, 김이수 후보자는 통과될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예.
네.
막 부채택 됐다 하는데 통과될 거야, 막 거기는.
반대를. 근데 강경화가 문제잖아.